이번 마인크래프트 업데이트를 통해서 스크립트 에이피아이에서 명령어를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스티브 코딩.
도형 만드는 간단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슬래시 원 모양을 생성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문법을 한번 살펴볼게요. 중심을 먼저 정할 수 있어요. 엑스와이지 저희 위치로 하고요. 반지름입니다. 반지름은 오로 해보죠. 블록 정하고요. 그 다음에 방향입니다. 원 모양이 만들어지는 방향이죠. 엑스와이로, 엑스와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채우느냐라는 것인데요. 채우는 거 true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좀 위에서 다시 만들어 보죠. 자, 원 모양입니다. 좀 넓적한 것 같기도 한데요. 반지름을 좀 키워보고요. 이십 정도로 하고 방향을 바꿔볼게요. 자, 누워있는 원 모양 만들어졌습니다. 구도 있습니다. 스피어라고 되어 있죠. 자, 역시 중심이고요. 반지름 정하고요. 그 다음에 블록 정하고 채울 것이냐 안 채울 것이냐 false로 해보겠습니다. 자, 아, 만들어졌어요. 자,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지네요. 좀 더 크게 해볼까요? 백 정도로 해보죠. 자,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지금 청크 거리가 닿지 않아서 만들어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시뮬레이션 청크 거리를 좀 늘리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반구도 있습니다. 반구. 중심을 조금 띄우고요. 반지름은 한 십 정도로 해보고요. 자, 방향이죠. Y 방향으로 해볼게요. 채우는 것은 false. 음, 요렇게 만들어졌죠. 반구 모양입니다. 원 기둥도 있습니다. 반지름은 한 이십 정도로 하고 높이는 한 사십. 좀 크죠? 골드 블록으로 역시 하고요. 자, 역시 방향을 정할 수 있습니다. X 방향으로 해볼까요? 그리고 채우는 것은 false. 원기둥이에요. 자, 이런 명령어들 어떻게 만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의 매개 변수 타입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영부터 구까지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매개 변수들을 보통 사용해서 명령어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command 사용 가능한 권한 레벨, 보통 이제 일 번이 되겠죠. 자, 사용 방법을 주석으로 처리해 뒀고요. 서버 시작 시 실행 이벤트가 있습니다. 방향에 대한 상수를 이렇게 등록을 하고요. 여기에서 명령어를 등록을 합니다. 자, 이게 name이죠. 이름입니다. 자, 설명이고요. 명령어 권한 레벨은 일로 했습니다. 매개 변수들을 이렇게 순서대로 정해줬습니다. 기본 값입니다. 입력을 안 했을 때 이렇게 입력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명령어를 실행했을 때 system run, 여기에 있는 것들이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구 명령어 방식은 비슷하죠? 매개 변수들 나오고요. 자, 여기에 있는 기본 템플릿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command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